한동훈 장관을 이제 계속 이제 뭐 물어뜯음으로 해서 본인의 이제 인지도를 좀 높이려고 하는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서 예. 너무나 좀 씁쓸합니다, 대표님. 예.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저는 이제 어, 정치적 세력 교체 차원에서 주목합니다.
네. 아,
왜냐하면은 지금 어, 윤석열 정부를 저는 지지하는 입장에 있지만 윤석열 정부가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지지 기반이 너무 엷어요.
네. 열죠. 네.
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팬덤이 형성돼 있는 것 같고 거기에는 이제 전통적인 보수 세력이 상당히 있잖아요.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이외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어떤 인사 정책을 봐도 뭐 친이계랄지 뭐 이런 그 다음에 관료랄지 뭐 이런 사람들을 쓰지 폭넓게 쓰지를 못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음.
이 저 상태면 이제 삼십오 퍼센트를 뚫고 올라오기가 쉽지 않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윤, 윤석열 정부를 제일 기 보수 정부라고 한다면 이 기 보수 정부는 이거보다 더 확장된 형태의 정부라 해야 된다.
네. 아, 좀 팬덤도 더 탄탄해지고 더 넓어지고 예.
계급 기반이. 예. 그러기 위해서 누가 필요할까인데 우리는 쉽게 여-, 청년이나 여성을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저는 청년 여성이 필요하긴 한데 청년 여성을 발탁했다 실패해온 역사가 있기 때문에 예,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면에서 사오십 대 전문직 생활, 전문직 보수를 대표하는, 어, 한동훈이랄지 조정훈이랄지 뭐 이런 사람들을 전격 발탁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너무나 많죠. 예. 네. 네. 음. 네. 아.
그래서 오십 대 생활 보수로 쭉 넓히고 이 사람들이 이제 이십, 삼십 대를 또는 청년 여성들이 끌어들일 수 있는 어떤 가교가 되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결국 민주당 운동권 정치와 대척점에 있는 게 누구냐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네네네.
세 부류를 생각할 수 있는데, 네 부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육십, 칠십 대 전통 보수는 좀 이거는, 어, 전통 보수는 조금 적절하진 않아 보이고 어, 그 다음에 저희처럼 운동권이었다가 변화, 어, 전향한 사람들도 적절하지는 않아요.
음, 음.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청년들이 하면 좋은데 청년들은 약간 실패한 경험이 있, 있기 때문에 사십, 사오십 대 생활 보수를 대표하는 한동훈이 나서서 누구랑 대척점이 있는 게 있냐면 송영길과 한동훈을 비교하면 한동훈이 더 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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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송영길은 운동권 마인드지만 여기는 전문, 전문가로서의 마인드를 갖고 있고, 예, 여기는 아직 전통 시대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여기는 아주 젠틀한, 어, 어떤 엘리트 같은 이미지가 있고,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 등등 이렇기 때문에 딱 보면은 한동훈과 송영길이 봤을 때 한동훈이 더 샤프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예. 엘리트 마인드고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음. 트렌디하고 예. 음. 아, 그렇죠. 예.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음.
감성이 아주, 감성이 시대를 대표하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에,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이 나서서 보수 정부의 이기를 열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분위기를 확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예. 어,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정말 서울대 법대 출신이고 뭐 검사 출신이고 정말 말 그대로 정말 엘리트잖아요. 집안도 정말 빵빵하고 막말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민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부자야.
예, 예, 예.
뭐 아, 저 사람은 우리랑 너무나 어? 뭐 다른 세계 사람이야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예, 워낙에 예, 예, 너무나 따뜻하게 그 감싸주는 그런 느낌도 너무 많아가지고 예, 대표님 말씀에 적극 공감을 합니다, 진짜.
예, 맞아. 따뜻한 보수 같은. 예.
예.
그래서 그 어떤 그, 그 지금 아주 적절한 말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사오십 대 전문직 보수인데, 그러니까 최고 엘리트거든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부인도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엘리트고, 한동훈 장관도 저게 공부를 뭐 엄청나게 잘하는 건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도 뭐냐면은 이렇게 좀, 어 뭐랄까 되바라지고 그다음에 건방지고 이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네. 음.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음. 이준석이랑 정말 이건 완전 비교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사실.
예, 예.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어떤 전문직, 전문직 엘리트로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면서도 하층 대중, 어, 서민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정부, 이, 이, 이런 정부를 짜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예. 음.
그래서 저는 보수 정부 이 기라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론조사도 지금 보수권에서 한동훈 장관이 일 등이지 않습니까? 예, 차기 대, 어, 대선에 있어서.
예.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지금 뭐 요즘에 얼마 전에 한동훈 장관의 형수님이 지금 뭐 어, 적십자 봉사활동도 나가시고 뭐 그게 또 언론에 아주 대서특필이 되고 한동훈 장관도 대구도 내려간다고 하고 또 어떤 그 국민의힘 대통령실 뭐 고위 관계자는 어 지금 차기 법무부 대장 아니 아, 법무, <laughs> 법무장관을 예, 알아보고 있다.
예, 예. 법무부 장관을 알아보고 있다. 예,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지금 한동훈 장관이 이번 다음 총선에 뭐 투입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지금 구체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본인의 의지만 남은 것으로 보이는데 시대가 무르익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의지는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큰, 그러니까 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네네네.
시대가 인물을 만든다라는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시대가 이미 무르익었어요.
아, 시대가
예, 결심하는, 그러니까 화룡점정으로 결심하는 일만 남은 거죠.
아, 그렇구나. 이게 맞네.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예.
자, 본인도 생각 안 했을걸요.
그러, 그러니까요. 예.
예, 예.
본인조차도 처음에 나는 출마할 의지가 없다라고 처음에 얘기를 했었어요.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맞네요. 이게 시대의 부름이라는 게 이것이 진정한 시대의 부름일 수 있겠구나.
예. 예, 예. 맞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야,
저도 서울대 인문대 학생회장이 이런 거 할 때 제가 뭘 하겠다 이런 적이 없어요.
네, 네.
아무도 할 사람이 없으니까 하는 거지.
아, 아, 대표님도 그 당시 시대의 부름이었구나.
예. 그러니까 <laughs> 뭘 하겠다 하겠다가 아니라, 예, 자기, 그러니까 시대가 그렇게 요구하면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음, 맞습니다.
자, 한동훈 장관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게 맞아요. 이, 예. 시대의 부름이라면 이거 정말 기가 막히게 전문 용어로 기깎기가 딱딱 들어맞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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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 지금 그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의 사모님이 적십자 봉사활동에 나간 거를 두고 이준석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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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한동훈이 진짜 이제는 어? 공적 활동을 통해서 정치권으로 들어갈 지금 생각을 하고 있, 있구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예.
이준석이가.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표님 지금 이렇게 시대 부름을 말씀하셔서 아, 지금 느낀 건데 그 전까지는 아니 뭐 봉사활동 하는 게 뭐 의뢰 다 관료들 그 누구야 그 국무 국무위원들의 다 배우자들은 다 이제까지 다 해오던 일이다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진은정 씨가 무슨 생각으로 갔는가 보다 중요한 건 왜 그 행동을 기자들이 취재하려고 했는가가 중요하잖아요.
네. 네. 아, 예.
기자들이 볼 때는 그거를 한동훈 장관이 정치에 출마한다라는 어떤 스토리를 입혀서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싶은 거잖아요.
음. 네. 음.
그게 분위기가 무르익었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 부- 그 분위기, 아.
예, 예. 그러니까 그, 예, 예, 예,
분위기가 무르익었다라는 걸 반증하는 것이다. 아, 이거는 뭐 무슨 뭐 한동훈 장관 측에서 뿌린 거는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뿌린 것도 아니고 뭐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아, 분위기가 또 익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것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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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자들 분위기는 뭐 그냥 그 어떤 미래의 변화를 아주 예민하게 포착하는 게 있어요.
네.
그리고 자료 화면으로 남겨야 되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진은정 씨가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만약에 한동훈 장관이 정치를 출마하게 되면 한동훈 장관의 스토리를 이렇게 정치적으로 엮어야 되는데 자료 화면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음. 네네네네.
그러니까 진은정 씨가 이러, 이러했다라는 것이 스토리니까 그런 면에서도 필요하고, 두 번째는 기자들의 촉이죠, 촉.
음. 네. 네.
아, 여기서 한동훈 장관이 이제 서서히 정치를 할 수밖에 없는 국면으로 가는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게 뉴스 가치가 된다라고 보는 거죠.
음. 아.
저도 뉴스 가치가 있죠. 오히려 뭐 뉴스 가치가 없는 거는 뭐 고민정, 서영교, 뭐 송영길, 아니 그러니까 고현, 뭐 이재명, 이재명이 무엇을 하는 건 뉴스 가치가 없어요.
예. 음. 네. 아, 이제는 진짜 어느덧 그, 예, 그렇게 됐습니다.
재미가 없거든요. 예. 그런데 한동훈 장관이 부인이 그냥 뭐 상자 나르는 건 뉴스 가치가 있어.
이제. 예. 음.
사람들이 볼 때는 예, 예.
맞네요. 어. 야, 그렇게 따지면 진짜 분위기 자체가 일단은 완전히 넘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넘어왔죠. 예. 이재명은 이제 뉴스가 없어요.
예.
뉴스가.
음.
이재명의 뉴스는 대부분 자기가 뭐 단식하고 뭐 이런 게 뉴스지.
예. 네. 횡재세 걷는다고 하고 뭐 이런 거.
예. 근데 그 뉴스가 잘 안 통해.
음.
행재사도 안 통하고 삼 퍼센트 그러니까 예, 재정을 풀어서 삼 퍼센트 경제 성장을 하겠다라는 포지티브한 이슈를 만들어내려고 하지만 사람들의 생각은 이재명 너는 그런 생각하지 말고 일단 사법 리스크를 정리해라는 게 민심이잖아요.
예. 음. 네. 예. 네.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이재명한테는 밝은 에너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네. 그렇습니다.
예.
민주당도 지금 완전 머리 엄청 아프겠네요. 그러니까 뭘 해도 뭐 정책적으로 뭔가 흉내 내려고 해도 이런 뭐 기사도 안 나고 오히려 그냥 한동훈 욕하면은 기사 나고 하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얘네는 정말 점점 자기네들이 자, 점점 자멸하는 그런 분위기로 갈 수밖에 없는 거네 이게.
예, 예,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나 지지세가 어떻든지 간에 저는 이제 운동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니까 세력이 얼마나 있는가 보다 중요한 건 그 세력이 시대와 부, 부응하는가, 그 다음에 시대에 부응하는 사-, 어, 거로 편성되어 있는가가 중요해요.
예. 네. 네. 음. 아.
근데 여권이 훨씬 더 지금 역동적이고 재미있게 사람들이 볼 때 흥미가 당기는 형태로 예, 조직이 돼 있어요.
예. 음.
근데 그렇지 않고 야권은 재미가 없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야권에 무슨 뉴스가 있어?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여론조사했을 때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잖아요. 어찌됐건. 네, 그 이유도 보면은 국민들 봤을 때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니, 지금 국민의힘은 어찌됐건 뭐 지지고볶음 싸우는 이유 자체가 어떤 혁신을 위해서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뭐 험지 출마든 뭐든 인요한 아저씨 계속 뭐 하든 요거 자체가 또 어떤 그런 어떤 나 정책적으로 어떤 변화를 꾀하는 싸움으로 보이는데 민주당은 그게 아니니까 오로지 그냥 자기가 인재위원장 되고 막 자기 편만 갖다 꽂으려는 모습밖에 안 보이니까 그렇게 또 예, 여론조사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하나만, 하나만 더 얘기한다면, 그러니까 혁신을 위한 어떤 진통처럼 보이는데 실제 해버려야 돼요.
예. 네. 음.
실제 해버린다는 건 지금 영남 중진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해서 영남 중진을 두세 사람 정도가 기자회견을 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어, 험지에 출마하겠다라는 기자회견을 하고 서울에 출마하면서 새, 새롭게 등장하는 한동훈, 원희룡 장관, 뭐 권영세 이런 데랑 연합 전선을 형성하면서 그림을 만들어주면 그 말이 되는 거죠.
네. 예. 네. 음. 네. 음. 음. 어. 예. 야, 참.
상당히 그럴듯한 그림이 되는 건데 여기서 해줘야 돼요.
와. 그 기존에 정, 예, 정말 기존에 정말 볼 수 없었던 그런 새로운 그림이 또 펼쳐질 수도 있겠네요.
예. 음, 음.
예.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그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지금 이 어떤 정치적인 아이콘으로 부상하는 지금 이 시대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선거에 의한 선거 교체가 하나 있고 세력 교체가 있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칠십 년대 초반 삼김이 사십 대일 때 김대중, 김영삼, 김종필이 이게 정치의 전면에 서면서 한국 정치에 활력을 불어넣은 게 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이, 예, 사십 대 초반에.
그걸 사십 대, 사십 대 기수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사십 대 기수로 이제.
그, 예.
그 다음에 쭉 와서 이제 별 큰 변화는 없다가 이천 년대 초반에 김대중이 전대협 한총련, 아니, 전대협의 리더들을, 그러니까 임종석이니 이인영이니 발탁해서 새롭게 정치판을 깐 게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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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이거는 잘 안 됐죠. 그렇지만 어쨌든 새로운 정치판을 깔면서 시대를 바꿔준 게 있잖아요.
아. 네. 음.
저는 지금이 그 시기라고 생각해요. 아까 얘기했던 윤석열 정부가 보수 정부 일 기라면 보수 정부 이 기를 짜야 되는데 이 기를 이제 한동훈 장관 이런 사십 대 전문, 전문 보수, 따뜻한 보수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전면에 서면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돼요.
아. 네. 음. 네. 네.
그러면 한쪽에서는 한동훈이 있고 한쪽에서는 송영길이 있다면 이미지가 중요하거든요.
음. 네.
감성.
그렇죠.
누가 더, 야, 누가 더 똑똑한 것 같아.
어.
누가 더 젠틀한 것 같아.
예.
누가 더 미래지향적인 것 같아.
누가 더 서민들한테 따뜻한 것 같아.
음.
한동훈이 그렇잖아요. 어, 송영길이 아니라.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민주당적 운동권 애들을 전부 다 낡고 부패하고 탐욕하고 이기적인 애들로 그냥 분위기로 몰아버리는 거죠. 사실은 분위기가 <laughs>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분위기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한동훈 장관이 적적, 적격이죠.
음. 아, 근데 이제 이게 어떤 분위기나 이런 시대의 부름이고 다 지금 완벽하게 세팅은 돼 있는데 그런 거는 필요 없- 없을까요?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제까지 가장 빠질 수 없었던 게 친이잖아요. 친. 뭐 친박, 뭐 친문.
예, 예, 예.
지금 뭐 친윤.
예, 예.
근데 지금 구체적인 친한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한테도 어떤 자기 이 세력 같은 거를 미리미리 지금부터라도 좀 어떻게 좀 만들어 놔야 되고 좀 그런 게 필요한 걸까요?
아니요, 저는 어, 그 새로운 어떤 세력 교체에서 이 정도로 준비된 인물들은 크지 않, 한 사, 사십 대 기술론의 사십삼 김씨, 그다음에 운동권 정치인 뭐 이거보다 훨씬 더 강력한 팬덤이 형성돼 있다고 봐요.
네. 네.
어, 상당히 할만합니다.
아, 예.
이건 그 오히려 부족한 건 한동훈의 뒤를 이어서 한동훈을 뒷받침할 새로운 세력이 있는가.
어. 예.
그러니까 전문 어떤 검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 법조인, 그다음에 의사, 과학기술인, 기업가 음.
아, 예. 음.
이런 사람들이 대거 합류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없어요.
예.
약해요.
음.
그게 문제예요.
음.
그게 문제이지 한동훈 자체는 이게 발군이죠, 사실은.
아, 야, 어떻게 보면 진짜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어떤 그 정말 순수하게 완전 팬덤을 가지고 완전 붐을 일으켜가지고 예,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가 탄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예,
예.
예, 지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근데 이제 이 뭐 보수 우파 쪽에서 그 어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보면은 아, 한동훈은 지금 출마하면 안 된다.
예.
지금 출마하지 말고 나중에 뭐 국무총리를 거쳐서 바로 그냥 대권으로 가는 게 맞지 않냐.
예.
뭐 나는 그런 그러길 바란다라고 하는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예.
저는 뭐 그것도 하나의 선택이라고 보는데 제가 살아온 삶의 방식하고는 다른 겁니다.
음. 아, 그래요.
그리고 한국 정치의 문법하고는 다른 거죠.
아, 예. 그, 음, 음, 음.
노무현이 됐든 김대중이 됐든 누군가 한국 정치에서는 현장에 뛰어들어서 역사의 흐름을 타고 가야 리더가 되는 거지, 그렇지 않고 평범하게 살았던 사람이 리더가 된 거는 거의 없어요.
네. 음. 네. <laughs>
예, 대표적인 게 이낙연 씨 같은 사람이죠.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김유진 대표님.
아, 그래?
<laughs>
오씨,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사, 사심이 있어, 사심이. 아, 아껴줬으면 좋겠어.
무슨 사실?
막 이렇게 정치판에 들어와서 괜히 때묻지 말고 <laughs> 바로 대권으로 갔으면 좋겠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건, 그건 저는 이제 치고받고 싸워야 합니다. 역사의, 역사의 어떤 흐름, 강물에 뛰어들어서, 강물에 뛰어들어서 역사의 대세를 믿고, 미-, 어, 서민 대중을 믿고 싸우는 거죠.
예. 네. 예. 아, 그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뭐냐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상황이 어떤 한동훈 장관의 뭐 때가 묻건 안 묻건 뭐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판타지일 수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환상적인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어떻게든 총선을 이기려면, 예, 이겨서 시대의 부름도 있고 한 상황이라면 뭐 한동훈 장관이 뭐 투입이 되는 게 나서는 게 또 맞지 않나.
저는 그러니까 시대에 맡겨진 자기의 소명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를테면 한 이런 역할도 필요해요.
음. 네.
사실은 케이비에스 사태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아, 그러니까 지금은 좀 이렇게 누군가 대차게 선두에 서서 싸워줄 필요가 있어요.
음. 네. 네네네.
그러니까 홍준표 장관이나 이준석이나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꿈을 꾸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제이인자로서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안철수나 그러니까 야당이랑 대범, 대범하게 싸워줘야 돼요.
음. 음. 네.
한동훈이 그 역할을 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 역할을 하기 어려워.
음.
어, 이를테면 안철수나 홍준표나 이준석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재명과 대범하게 싸우면서 뒤에서 대통령은 이렇게 약간 토닥거리는 이런 포지션을 가져야 되는데, 대통령이 앞장서서 싸우고 홍준표나 이준석은 개-, 끊임없이 분란을 일으키는 이런 구도로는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쓸데없는 욕심을 가져서 그래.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싸, 그러니까 시대의 요구에 따라서 내가 싸우는 어떤 사냥개로서의 임무도 임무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뗏목지기도 임무인 거고, 그 임무를 이제 해줘야 되는 건데, 어, 그거를 벗어나서 자꾸 욕심을 갖는 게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맞습니다. 예. 음. 예, 맞아요. 뭐 보면은 진짜 이 국민의힘에서 좀 그런 거는 상당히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싸우는 사람이 이 한동훈 장관이 지금 이런 분위기가 무르익고 시대의 부름을 받는 그런 이유도 보면은 한동훈 장관 같은 사람이 국민의힘의 어떤 정치인 중에 좀 몇 명이 있으면, 예, 안 그럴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은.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없다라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대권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기의 어떤, 예, 자기의 어떤 분위기를 맞추려는 거예요.
음. 아, 예.
오세훈 대표, 대표적이잖아요. 이낙연 씨 그렇고.
어, 아하.
그 다음에 그게 이제 될 사람이 그러는 건 좀 이해가 되는데, 아니 우리가 볼 때는 아, 저거는 대권감은 아닌데 자꾸 몸사리고 이러면 짜증나는 거죠.
예. 예. 아, 그럼 오세훈은 좀 이- <laughs> 이해를 하시는 편이신 거군요.
오, 오세훈 씨는, 어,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전 시대 정신을 잘못 잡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아, 그래요.
사실은 여기서부터 나는, 어, 어, 여기 오세훈 얘기하면 안 되나?
아닙니다. 아유, 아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좀 중도적이고 실용적이고 이렇게 해서 어, 점진적으로 대권을 잡겠다 이런 구도로 보이는데 그러기보다는 그러니까 보수 정부 일기라고 했던 거는 시대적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한미일 동맹을 강화하는 게 지금은 절대적인 과제 이게, 이게 그리고 보수 정부의 기본 임무인데 이런 임무를 명확히 하고 어, 명확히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음, 네, 네. 아, 참.
그러니까 그 예, 문제 있는 거죠.
예. 근데 이 오세훈 시장은 그거를 좀 되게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대한민국 사람이 아무래도 좀 이 정치에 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또 이미지 아닙니까?
음, 음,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정말 잘생겼잖아요. 예전에 그 예, 양복 선전도 하시고 모델도 하시고 예, 잘생기시고 그런 젠틀한 이미지.
음, 잘생겼지. 어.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는 이제 불공평한 사회에 살고 있어.
예.
<laughs> 잘생긴 사람을 너무 선호해. 나 우리처럼 키 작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예. 이게 어떤 인간의 본능인 것 같아요. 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오세훈 시장 이미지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좀 강경하게 간다거나 뭔가 좀 살짝만 좀 하면은 어우 이미지 타격을 입- 입을 그런 얼굴이라서 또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닙니다. 저는 오세훈 씨가 이미지하고 별 상관없습니다. 시대 정신을 시대 정신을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선택해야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 한미일 동맹을 강화하는 전략적 포지션을 대한민국의 기본 임무로 볼 것인가, 아니면 그거는 좀 애매하게 처리하고 중도적이고 실용적인 문제로 볼 것인가에 관한 전략적 포지션, 시대 정신에 대한 자기 입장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어요.
예. 아. 네. 음. 아 근데 한미일 동맹 강화 이거는 이거랑 중도랑은 무슨 뭐 차이 관계가 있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어, 대통령은 한미일 동맹, 그러니까 새롭게, 그러니까 기존의 대북 화해 정책, 그러니까 등거리 외교 같은 것을 김대중 노무현 때 했잖아요.
네. 아, 네.
이것이 틀렸다. 그리고 일본과 협, 일본과 친하게 지면서까지 명확히 입장을 했는 건데 지금 오세훈 장관은 민주당 쪽이나 좀 친하게, 친하게 지고 싶으니까 그런 얘기들을 모호하게 처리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네네. 아, 네. 아, 그거는 뭐 결과적으로 이건 다 대통령이 되고 싶은 마음이 가장 크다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되든.
그래요. 오세훈 장관의 핵, 오세훈 시장의 핵심적인 문제점은 저는 이 옳고 그름을 떠나서 자기의 전략적 포지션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사상을. 그러니까 사상이 명확한 자가 대통령이 되면 안 돼요.
음, 음,
그건 나라가 굉장히 위태로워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람의 노선과 사상을 명확히 알아야 돼요.
네, 예,
그리고 그의 입장에서 대통령을 뽑고 그 대통령과 함께 난관을 헤쳐가야 되는 거지.
예. 어, 아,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명확하지 않습니까?
예. 예? 윤석열 대통령 명확하죠.
예, 예, 명, 근데 명확하면 안 된다며, 대통령은.
아, 대, 그래야 된다고. 명확해야 된다고.
아, 그래, 아, 명확해야 돼.
내가 잘못 얘기했어요.
<laughs> 명확해야 된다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꼭 그거를 딱 정해야 아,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예.
그러니까 그 이게 너무 지금 어 저번 문제 지금 범보수의 문제점은 음.
음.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 흔들어. 흔드는데 윤석열 대통령한테 대들지는 않지만 그 중간지대에서 그러니까 보수 세력을 이렇게 어 위협하고 흔들고 동요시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네. 음.
그러니까 근데 그 윤석열 정 이게 이기 때문에 삼십오 퍼센트의 지지가 확고하면 확고하거든요. 근데 이걸 갖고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네. 음.
아, 대통령의 리더십으로 삼십오 퍼센트면 충분해. 사실은 노무현 정권이 무너질 때 훨씬 더 많이 무너지거든요.
음.
김대중 정권도 무너지는데 삼십오 퍼센트면 충분한데 삼십오 퍼센트 정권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려고 그러면 그게 잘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까지 보수 정권이 뭔가 그 정권을 이제 유지를 하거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보면 이제까지 계속 그래왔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 이명박 대통령 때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레임덕이 오고 막 그랬을 때 아, 이명박 대통령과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좀 약간 대척점에 있었던 인물이지 않습니까? 보수는 항상 그래왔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딱 기존에 있던 인물과 대척점에 있는 인물을 다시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교체를 시키는 방안으로 해서 유지를 했다고 하더라고.
어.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이랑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대척점이 없는데 이게 또 디베 그러니까 뭐지 디졸브가 이제 딱 될 수 있는 건가요?
그게 그, 어, 제가 생각할 땐 어, 이명박 박근혜 요 권력 교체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선 제가 잘 모르는 것도 있고 생각도 있지만 일단 자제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한동훈 정권, 한동훈 세력을 얘기하자면 윤석열 정부는 보수 정부라는 걸 명확히 해줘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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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김대중 노무현 정권, 진보 중도 정권이 틀렸다라는 걸 명확히 해줘야만 음. 보수 세력, 중도 세력한테 명확한 메시지를 던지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거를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자, 이제 한동훈 정권은, 한동훈 <laughs> 정권 세력은 그것을 계승하면서, 뭘 계승하냐?
음,
한미일 동맹 체제를 강화하는 거를 계승하면서, 제가 볼 땐, 어, 윤석열 정권은 어떤 한계가 있냐면 인적 풀이 아주 허약해요.
예.
인적 풀이.
음,
그러니까 장관을 <laughs> 뽑으려도 몇, 몇 사람 안 되잖아.
네.
그리고 장관에서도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아 보이고, 그다음에 두 번, 세 번째는 그 새로 뭐 장관을 뽑으려고 하더라도 뽑아놔봐요.
음,
아, 저 사람이 좀 이렇게 시원치 않은 뭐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인적 풀이, 세력 기반이 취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윤석열 정부를 보수 정부 일 기로 규정하고 이 기에서는 계승하면서 새로운 인적 풀을 땡겨야 되는데, 그 인적 풀을 당연히 그 저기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음,
오십 대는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십, 오십 대 예, 청, 아, 새롭게 중년 보수 전문가 집단을 대거 발탁한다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제 새롭게 꾸려야 된다고 보는 거죠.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아까 저 대표님 그 홍준표 시장 얘기를 잠깐 언급을 하셔가지고 궁금한 게 어제 홍준표 시장이 이준석을 겨냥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음.
이준석 너 이번에 나가면 진짜 두 번째 가출이다.
음.
그래, 그래도 나갈 거면 나가서 신당 차릴 거면 국민의힘 안에 있는 주사파나 친북 인사도 데리고 나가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홍준표 시장이. 그 친북 인사랑 주사파를 누구를 지칭을 하는 걸까요? 난 너무 궁금해가지고.
뭐 저 같은 사람으로 보이는데요. 예, 저는 아니 그 보수 세력 중에서 저를 굉장히 뭐 이렇게 불만 있어 보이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예를 들어 대표님을 만약에 제외한다면 한다면 국민의힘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음.
있기는?
음, 없어 보여요.
없지, 없잖아요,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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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하태경도 뭐 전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아, 그러면 진짜 대표님을 <laughs> 지칭한 거야?
그러니까,
왜 홍준표 왜 대표님이랑 뭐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약간 주목을 최근에 받았고, 그 다음에 그 국힘 내에서 뭐 영입을 하느니 마느니 이딴 소리가 흘러나오니까 이제 그 보수 세력, 보수 강경파, 보수 세력 내부에서 상당히 이에 불만을 갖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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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그게 뭐 텃세도 아니고 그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게?
어, 터, 텃세죠, 텃세.
아, 진짜 또 그런 게 있을 수가 있겠.
텃세, 예, 텃세니까 그건 그러, 그러,
예. 만약에 홍준표 시장이 그렇게 겨냥한 거라면 아, 그럴 수 있다라는 거네요.
음. 저는 우리를 겨냥했다라는 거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아니면 사람이 없죠.
예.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네.
그리고
김유진 대표도 포함될까요?
김준호 대표도 그런 거겠죠. 그 다음에 그, 그거보다, 그거보다 나는 이제 홍준표 의원 정도 되면, 홍준표 시장인가요?
함운경 아저씨 네.
되면 아니, 좀 자잘해요. 아, 이준석 갖고 논쟁하지 말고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느냐.
네.
그리고 나라가 그런 관점에서 이, 이, 그러니까 이재명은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이런 걸 갖고 선이 굵게 싸워줘야지.
음.
계속 뭐 이렇게 자잘하게 이리 훈수 저리 훈수.
그러게. 예.
아니 이준석하고 홍준표랑 뭐가 다르죠? 나는 같아 보이던데.
<laughs> 성, 성. 아, 근데 이제 홍준표 시장은 하는 얘기 들어보면은 일단은 그런 그 어떤 자부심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어.
나는 이 국민의힘과 쭉 몇십 년을 함께해온 난 진짜 이 전신이고 본류고 어? 내가 이 보수 정당의 가장 큰 어른이고 뭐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
아니 그게 나는 그러니까 나는 나는 보수 나 어디 가서 보수주의자라고 하는데 홍준표 씨 같은 보수가 보수라면 사실은 전 보수를 할 마음이 없습니다.
네.
그 뭐 쪼, 쪼잔하게 아니 나라를 위해서 그러니까 보수가 됐든 진보가 됐든 간에 외적이 쳐들어오면 싸우는 게 보수고 국민들이 어떤 어려울 때는 국민들을 앞장서서 도와주는 게 보수지.
네.
그 정략적인 뭐, 뭐 몇 개를 가지고 자기가 무슨 모임내 하란다면 그게 보수이든 진보이든 중도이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네. 음. 음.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제 홍준표 시장이 예전 뭐 옛날부터 그러진 않았잖아요, 사실. 뭐 예전에는 또 되게 잘할 때도 있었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 보면 정말 유시민 말이 맞는 건가?
아니 지금 그러니까 홍준표가 됐든 여러 사람이 됐든 간에 시대가 이렇게 약간 복잡한 국면으로 접어드니까 자기 계산들을 너무 하는 것 같아.
머리가 이렇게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예, 계산, 그러니까 나라가 거의 난국의 지경에 갔으면 혈기, 그러니까 일인 일기당천으로 좀 싸워줘야 되는데 싸우진 않고 <laughs> 그냥 다 한마디씩 거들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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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이게 무슨 아이고, 네 정말.